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우한에 갇혀있는 한국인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더 이상 우한에 격리된 사람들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치 그렇게 힘들지 않다는 상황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황은 아무도 거리에 다니지 않고 주유소에 기름도 배급하지 않아서 자전거만 다니는 그런 상황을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여러분이 뉴스 매체에 보도된 상황, 페이스북, 인스타에 보도된 상황들이랑은 조금 다릅니다. 예. 다만 물론 평소에 우한시의 상태보다는 많은 다른 건 있지만은 그 우한 청년이 올린 페이스북 내용, 그 유튜브에 올라왔던 내용, 그것과는 사뭇 다르다는 점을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고, 저는 절대로 중국 정부한테 돈을 받지 않았고 제 소신 발언을 하고 싶은데 그 청년처럼 얼굴이 공개되면은 한국인이지만은 중국 법에 의해서 어떻게 될지 제가 아직 법에 무지해갖고 그런 상황에 대처하지 못할 것 같은 무서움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나마 짧게 올립니다. 다만 저희 모든 사람들은 지금 국경을 떠나갖고 마스크는 쓰고 다니고 있고요. 마트, 마트 같은 데 가서도 지금 다 똑같이 계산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물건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다 마스크는 쓰고 계시고요. 예. 여러분들 한국 사람분 모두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 마스크가 모든 답은 아니라고 합니다. 여기서도. 예. 한국에서는 어떤 말이 나온지는 대충 페이스북을 봐서 알지만은 그 지정된 마스크뿐만이 아니라 모든 마스크에도 효능은 있어요. 일단 침 공기에 대해서 걸러지는 부분도 있고 약간 사재기성 이런 느낌도 많이 받았고 제가 아 모르겠어요. 저는 그냥 일반인들 중에 한 명입니다. 다만 제가 말을 막 그렇게 잘 못하니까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여기까지고, 만약에 다음 영상으로 뵙게 된다면 꼭 한국 가서 찍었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우리 한국에도 많은 감염자분들이 오셨, 그 생기셨다고 들었는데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부터 다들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랄 텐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서 다들 중국 사람들도 미안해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죄송합니다.